박정희 대통령 무덤 옆에 무덤을 파서 지금 살아있는 현직 대통령의 무덤을 파야 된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촛불 집회에 나와가지고. 예?
여러분의 손으로 무덤을 팝시다. 우리의 손으로 그를 잡아 역사속으로 박정희의 유해 옆으로 보내줍시다, 여러분.
문재인 전 대표는 뭐라고 했어요? 어? 가짜 썩은 보수들 횃불, 불태워버려야 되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보수 정치 세력 이 금양 횃불로 모두 불태워버립시다, 여러분.
밤에 횃불 들고 수십 명, 지난번에 촛불 집회 때처럼 말이죠. 수십 명이 예를 들어서 촛불 집회를 하거나 또는 자기네들 마음에 안 드는 발언을 했다고 해서 어느 국회의원 지구당사에 가가지고 수십 명이 밤에 촛불을 들면 말이죠. 그 본인과 가족과 측근들과 그 그룹이 대단한 공포심을 느껴요. 누구를 무슨 불태워됐다라는 말은 대단히 조심해야 되는 말입니다. 지금 이 나라의 대통령이 되겠다는 사람이 말이죠.
사실은 친일 청산을 못하고 그 친일 세력들이 이제 이 미점령군하고 이렇게 합작을 해가지고
지금 일본은 한국을 무력 지배했던 나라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한미일 군사동맹 원치 않습니다. 그런데 한미일 합동 군사훈련을 하면 이게 결국은 한미일 군사동맹으로 가는 징검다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선대들, 우리 북한의 김정일 또 김일성 주석의 노력들이 폄훼되지 않도록, 훼손되지 않도록 애써야 할 것입니다.
왜 중국을 집적거려요? 그냥 쎄쎄. <laughs> 대만에도 쎄쎄.
박정희가 만들어 놓은 재벌들입니다. 이 재벌들이 이 나라를 실질적으로 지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재용을 구속시킵시다, 여러분!
기업이 잘 돼야 나라가 잘 되고 삼성이 잘 살아야 삼성에 투자한 사람들도 잘 삽니다.
우리 존경하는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대통령 하시다가 힘들 때 대구 서문시장을 갔다는 거 아닙니까?
제가 존경하는 박근혜 대통령님 그랬더니 진짜 존경하는 줄 알고, 그 전혀 아닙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말씀 중에 책임질 부분이 있다면 책임을 지겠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뜻에서 하신 얘기입니까?
어떤 책임이요?
책임질 부분이 있으면 책임을 지겠다 이렇게 아까 말씀하셨거든요.
아, 저는 그런 얘기 한 일 없는데요. 예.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가 봐요.
아니요, 여기서 스튜디오에서 보고 있었습니다.
저에게 부여된 역할, 또 제가 책임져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 확고하게 책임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대변인, 이거 하고 더 이상 하지 마. 안 돼. 엉뚱한 질문을 자꾸 해서 안 돼. 약속을 어기기 때문에 다 인터뷰 취소해. 자, 여기까지만 하고 이것도 인터뷰하다 딴 얘기하면 제가 끊어버릴.